더채플교회에서 보내드리는 헤른후트 성경 묵상집 이천이십삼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은 이월 사일 토요일입니다. 야곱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합니다. 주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 가운데 십분의 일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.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. 조금 뿌리는 자는 조금 거두고 넉넉하게 뿌리는 자는 넉넉하게 거둡니다. 고린도후서 구 장 육 절 말씀입니다. 먼저 하나님의 나라의 뜻을 두고 그 길에 머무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자비와 축복으로 정말 부요하게 하십니다. 그러면 그 경건한 사람은 기쁘고 만족해서 그가 일해 얻은 것으로 가난한 이들에게도 빵을 나눠줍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주신 이가 하나님이시기에 드리고 또 나눌 수 있습니다. 우리의 생명까지도 주님의 것이기 때문입니다.